알아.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리고 챗 GPT를 만든 OpenAI. 정말 세상을 바꾸고 있는 기업들이죠. 이런 회사들의 주주가 되고 싶지만 비상장 기업이라서 그냥 그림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오늘 미국 유망기술주 분석 5탄에서는요. 바로 그 불가능해 보였던 투자를 가능하게 만드는 아주 특별한 방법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CEOQuantum님, 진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스페이스X나 OpenAI 같은 곳에 투자하고 싶어 하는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근데 방법을 몰라서 그냥 막막해 하시는 거죠. 아무래도 비상장 기업이다 보니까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뭐 접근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DXYZ라는 아주 특별한 투자 도구를 통해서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순서인데요. 먼저 DXYZ가 대체 뭔지 알아보고 또 어떤 어마어마한 기업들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문제와 혹시 모를 숨겨진 위험은 없는지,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투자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론까지 명쾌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순서로 넘어가 볼까요? 먼저 미국 Destiny Tech 100, ticker로는 DYZ죠. 이게 정확히 뭔지부터 좀 알려주시죠.
네, DXYZ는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유니콘 기업 쇼핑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쉬워요. 스페이스X처럼 아직 상장하지 않은 정말 최고의 기술 기업들 주식만 쏙쏙 골라 담아서요. 이걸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누구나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펀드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변화냐면요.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과거에는 이런 투자가 기관 투자자나 정말 소수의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그들만의 리그였어요. 일반인은 기업이 IPO, 즉 상장을 한 후에야 겨우 투자가 가능했죠. 하지만 DXYZ는 이 비상장 자산을 증권거래소에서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서 말 그대로 접근성의 판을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
와, 정말 일반 투자자들한테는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린 셈이네요. 그럼 이 쇼핑 바구니 안에 대체 어떤 회사들이 들어있는지 핵심 포트폴리오를 좀 들여다보죠.
DXYZ는 이름처럼 100개 기업을 담는 게 목표인데요. 지금은 23개의 혁신 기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라인업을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스페이스X, OpenAI는 물론이고요. 결제 시장의 혁신, 스트라이프, 게임 좋아하시면 다 아시는 포트나이트의 에픽게임즈까지 정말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뛰는 미래를 이끌어갈 기업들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 포트폴리오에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집중도입니다. 이 파이 차트를 보시면 절반이 훌쩍 넘는 53%가 오직 스페이스X 하나에 쏠려 있어요. 이건 뭐 사실상 스페이스X 집중 펀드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그 뒤를 OpenAI가 잇고 있고요. 결국 이 펀드의 성과는 이 두 거인의 어깨에 달려있다고 봐야 합니다.
와, 라인업은 정말 대단한데요. 근데 가장 큰 문제라고 해야 할까요? DXYZ 주가가 너무 비싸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요?
아, 그 부분을 이해하시려면 먼저 NAV, 순자산 가치라는 개념을 아셔야 돼요. 용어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별거 아닙니다. 펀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들, 그러니까 스페이스X나 OpenAI 주식 같은 것들의 진짜 가치를 총 주식수로 나눈 거예요. 한마디로 주당 실질 가치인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이 이 투자의 가장 큰 딜레마이자 핵심입니다. 보세요. 이 펀드가 가진 자산의 진짜 가치, 즉 NAV는 주당 11달러 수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장에서 사야 하는 가격은 얼마냐? 28달러가 훌쩍 넘습니다. 진짜 가치랑 가격 사이에 어마어마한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그 차이가 그냥 한눈에 들어오죠. 왼쪽에 낮은 막대가 이 펀드의 실제 가치인 NAV고요. 오른쪽에 압도적으로 높은 막대가 지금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가입니다. 누가 봐도 이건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비싸게 팔리고 있는 거예요.
그 차이가 무려 153%나 됩니다. 이걸 다시 쉽게 말하면 우리는 11달러짜리 물건을 사는데 153%나 웃돈을 주고 28달러 넘게 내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니, 11달러짜리를 28달러에 산다고요? 이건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희소성이에요. 스페이스X나 OpenAI에 투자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다 보니까 마치 한정판 명품처럼 접근성 자체에 프리미엄이 붙는 겁니다. 둘째, 시장은 분기마다 계산되는 NAV보다 훨씬 빠르게 미래 가치를 당겨와요. 스페이스X가 로켓 발사에 성공했다? 그럼 그 가치를 즉각 주가에 반영해버리는 거죠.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엄청난 관심이 가격을 밀어올렸습니다. 사고 싶은 사람은 넘쳐나는데 물건은 한정되어 있으니 가격이 치솟은 겁니다.
아하, 희소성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엄청난 프리미엄 말고 우리가 또 알아야 할 다른 위험이나 뭐 숨겨진 비용 같은 건 없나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비용 문제입니다. DXYZ의 연간 총 보수가 무려 5%에 달해요. 보통 우리가 투자하는 일반 ETF가 한 0.2% 정도 하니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의 20배 이상 비싼 겁니다. 이런 높은 비용은 장기적으로 내 수익률을 계속 갉아먹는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비용도 비용이지만 더 큰 위험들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지금 이 153%라는 비정상적인 프리미엄이 언제든 거품처럼 확 꺼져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주가가 그냥 진짜 가치인 NAV로 돌아가기만 해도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더 결정적인 위험이 있습니다. 만약에 스페이스X가 상장, 즉 IPO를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DXYZ를 사는 이유? 바로 그 희소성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럼 이 프리미엄도 순식간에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
와, 들을수록 정말 보통 투자는 아니네요. 높은 프리미엄에 비싼 수수료, 여기에 여러 위험까지. 자, 이 모든 걸 다 고려했을 때 최종적으로 투자자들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해야 하나요? 말아야 하나요?
이게 참 장점과 단점이 동전의 양면처럼 명확해서 더 어려운 문제인데요. 장점은 딱 하나입니다. 스페이스X 같은 게임 체인저 기업에 지금 당장 투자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회라는 거죠. 반면에 단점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153%라는 엄청난 프리미엄과 비싼 수수료, 그리고 이 모든 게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위험을 다 짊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DXYZ 투자는 현재 가치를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11달러짜리 자산을 29달러에 사는 것과 같습니다. 이 비싼 가격을 정당화시켜주는 건 오직 지금 살 수 있다는 접근성과 미래는 더 대박일 거야 라는 믿음, 이 두 가지뿐입니다.
네, 정리가 정말 명확하네요. 결국 이 높은 위험을 끌어안고 미래 대박을 노릴 것인가, 아니면 이건 좀 비이성적인 과열이다 하고 피해갈 것인가. 그 선택은 온전히 투자자 개인의 몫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접근성을 위해 153%의 프리미엄을 지불하시겠습니까?
하나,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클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깊이 있는 전문적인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CEOQuantum에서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